드디어 이곳에서 만났네요. 세상에, 제가 지하철을 다닐 때마다 이곳의 식품들이 저를 그렇게 유혹해가지고 제가 매번 매번 거기에 넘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그 유명한 델리만쥬의 델리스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사람들이 알게끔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주식회사 델리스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어 올해로 이십 주년을 넘, 넘었는데요. 저희는 식품산업용 기계를 개발을 하면서 어, 저희가 흔히들 얘기하는 국민 간식 델리만쥬라는 거를 만들면서 시작을 한 회사입니다. 지하철이나 휴게소에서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요.
맞아요.
예, 근본에 저희가 쌀 가공 식품 대전의 취지에 맞게 어, 델리만쥬뿐만이 아니라 그 기타적으로 저희가 백화점, 그다음에 휴게소, 그리고 마트에 유통할 수 있는 쌀 가공 식품을 가지고 지금 해외에도 칠십오 개국이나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국위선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오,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시네요.
예, 그래서 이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정말 아까 기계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옆에서도 열심히 기계가 돌아가고 저기서도 열심히 기계가 돌아가서 아주 맛있게 사람들이 먹어볼 수 있게끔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네, 맞,
어, 굉장히 냄새가 고소하고 저쪽은 달콤하고 참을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이 델리스의 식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저희가 두 가지 제품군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저희가 지금 국가적으로 지금 대두되는 큰 문제, 쌀 소비 촉진이 지금 활성화돼야 되는 게 큰 문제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에 저희가 활성화에 동참하고자 두 가지 제품, 첫 번째로는 저희가 누룽지팝이라는 제품을 세계 최초로 감히 개발했다고 지금 설명을 드리는데요.
네. 네네. 어.
얇게 고온과 저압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부드럽게 아기들도 시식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곡물, 지역 특산물과 지역 곡물을 활용해서 저희가 만든 제품입니다.
네.
이거는 그냥 물에다 타서 죽처럼 먹을 수도 있고요.
아, 그래요?
기름에다 둘러서 설탕을 뿌려서 기호식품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오, 그래요. 그리고 또 옆에 요것도.
예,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가 휴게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숙한 제품 호두과자인데요.
네.
저희가 이 호두과자를 쌀 백 퍼센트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지역에 남아도는 쌀 창고에만 지금 보관하고 계신데요. 그 창고에만 두시지 마시고 저희 델리스로 쌀을 가지고 오시면 이 프리믹스 개발부터 빵 모양 개발, 그다음 기계 개발까지 저희가 토탈 시스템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립니다.
아, 쌀을 가져오라고요?
예, 맞습니다.
어머, 제가 잘못 들었나 했어요. 아, 그렇게도 운영을 하시는군요.
예, 맞습니다. 지역에 남아도는 쌀을 저희가 빵으로 지금 제작을 함으로써 자활센터나 농업기술센터의 협동조합에서 지금 운영을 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저희가 조금이나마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때는 진짜 풍년이지만 이게 소비가 잘 안 돼서 갈아엎는 농부들도 있고 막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굉장히 그런 면에서 좋은 일을 하시는 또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아무리 좋은 일 많이 하면 뭐합니까? 맛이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호두 과자부터. <gasps> 아니, 저는 밀로 만든, 휴게소에서 그런 밀로 만든 호두 과자만 먹어봤는데 이건 어떨까요? 자, 음, 아, 옆에서 금방 이렇게 기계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뜨끈뜨끈하고, 잠깐만, 이거 일단 쌀로 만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쌀로 만들어서 영양도 풍부할 뿐 아니라 소화 촉진에도 할, 좋고요.
음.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리포터분처럼 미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머, 저처럼이요?
네, 맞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말씀도 잘하시고 건강하시고 이렇게 활력소가 넘치게 만들어드리는 쌀 호두 과자, 델리스한테 한번 맡겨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음. 아, 제, 제가 또 맡겨야 되나요?
<laughs>
<laughs> 네, 아니, 아무튼 제가 쌀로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좀 약간 다르겠거니 하고 먹어봤는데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식감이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예, 맞습니다. 밀가루를 탈피하는 글루텐 프리라서 알러지도 없을 뿐더러 그다음에 그 식감도 훨씬 더 부드러워 가지고요. 시간이 갈수록 두고 드셔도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 안에 앙금이라든지 호두도 딱 먹기 좋을 만큼 푸짐하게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요거 요거 아이들도 먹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좀 겉으로 보기에는 많이 딱딱해 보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두께가 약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유아까지도 크게 무리 없이 시식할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럼 먹어볼게요. 음, 겉모습만 딱딱해 보였구나.
맞습니다.
이게 딱딱이 아니라 입에 넣으면 그냥 바로 씹기 좋게끔 바삭바삭하게 넘어가네요. <gasps> 세상에, 아유 고소하다. 아유 고소해.
저도 또 먹고 싶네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럼 한번 드시세요. 아.
고소합니다.
<laughs> 아유, 앞으로도 이 델리스를 또 세계적으로 이렇게 뻗어가고 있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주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예, 지하철, 지하철에서 저희가 델리만쥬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국민 간식으로 앞으로도 제이, 제삼의 브랜드, 그다음에 이번에 참가한 의의와 같이 지역 쌀을 활성화해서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이런 기업으로 저희가 발돋움하려고 합니다. 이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과 기대에 부응하면서 열심히 국유선양에도 앞장서겠습니다.
네, 주먹을 이렇게 쥐으셨으니까 이 상태로 파이팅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델리스 파이팅!
화이팅!